어, 고추가 딸랑딸랑 붙었어요.
웃는다, 웃는다, 웃는다.
기저귀 갈고 자자. 자, 이제 기저귀 갈면은 뽀송뽀송하니 잠이 쑥 와요. 얼굴이 뽀송뽀송하게 잠이 잘 와요. 얘가 막 손을 이제 손을 자유자재로 다 쓴다니까. 손을 아까 제 저 고리 있지, 고리에다가 꽉 자기가 잡고 있었어. 하고 막 울었어. 엄마! 하고 막 저 빨간 걸로 막 울면서. 그거 먹지 마, 지연아. 저거 저거 있는 거.